이거야, 이거야. 조금 늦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정말 이것저것 많은 것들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제가 드디어 신혼집 이사를 마쳤잖아요. 그래서 인테리어는 다 끝나가지고 이제는 살림에 필요한 이것저것들을 사고 있는데, 제 구독자님들 중에 뭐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이제 신혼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긴 영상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영상을 꽉꽉 채워서라도 제가 최근에 구매한 살림템을 아주 하나도 빠짐없이 담아보려고 합니다. 아, 가능하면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이렇게 넘기지 않고 브이로그를 제작하고 싶은데 될까나 모르겠다 이게. 두구두구두구두구. 저 이거 샀잖아요. 짜란. 주방용 필터 헤드. 안 그래도 필터 샤워기는 욕실에서 쓰고 있는 게 있어서 되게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떤 구독자님이 저 요리하는 모습 보시고는 그 주방 쪽 수전도 꼭 바꾸라고 추천해 주신 거예요. 이거를 추천해 주신 건 아니었지만 제가 찾아보니까 주방 쪽 필터는 뭔가 그 이런 흰색 필터가 하얗게 노출된 상품들이 꽤 있더라고요. 제가 주방에서 요리하는 모습을 많이 찍기도 하고 이상하게 또 음식 조리하는 곳에서는 필터가 이렇게 보이는 게 싫은 거예요. 조금 더러워졌다고 바로 바꾸기도 좀 그렇고 해서 최대한 겉으로 티가 나지 않는 걸로 사봤습니다. 이거는 이따가 뜯어보는 걸로 하고, 다음! 이거 구독자님 추천템이잖아요. 나 진짜 너무 기대돼. 아니, 예전 브이로그에서 제가 맛있는 기름 먹어보고 싶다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한 말이 있는데 어찌나 섬세하게도 봐주셔서 댓글로 제일 먼저 추천해주신 들기름 참기름을 사봤습니다. 진짜 이상하게 들기름, 참기름 이런 류는 저렴한 거를 못 먹겠더라고요. 거의 그냥 그 센 거 그 상태로 먹는 거다 보니까 저렴한 거는 손이 안 가. 뜯은 김에 한번 먹어봐야겠다. 들기름이랑 참기름 이렇게 김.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김이 맛있는 거 아니에요, 혹시? 음, 김도 맛있네. <laughs> 이거는 제가 아직 먹고 있었던 그냥 쿠팡에서 샀던 참기름인데, 우와, 이게 훨씬 참깨 맛이 강해요. 오, 이거 같이 먹어보니까 딱 티가 나네. 다른 거 판매하는 곳에서도 뭐 참깨 백 퍼센트, 들깨 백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달라요, 달라. 막 들깨 향이 엄청나게, 얘는 아예 안 난다, 얘는 엄청 많이 난다, 이런 차이까지는 아니거든요. 근데 확실히 조금 더 고급진 맛이고 조금 더 들깨 향이 진해요. 제 기준에서는 사실 그 방앗간에서 파는 소주병에 들어있는 게 제일 맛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요새는 주변에 그런 방앗간 찾기도 쉽지가 않고 그래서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것 중에 맛있는 거를 찾고 싶었는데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조금 먹으려고 했다가 이렇게 돼버렸어. 아, 어떻게 하는 거지? 음, 오케이, 오케이. 안 풀어 이걸? 오, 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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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필터 주기에 따라 바꾸면 될 것 같은데 옆에 까매지는 것도 티 안 나게 확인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맞죠? 이거 진짜 와, 티도 안 나. 이거 누가 이거 필터 수전이라고 하겠어요? 사실 이거 산지는 좀 됐었는데 유튜브 찍으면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늦게 설치했거든요. <laughs> 근데 찍길 잘했다. 오늘은 아주 여러 살림템, 꿀템들이 난무할 예정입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배수구망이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각져 있는 형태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 사이에 자꾸 껴. 이 이물질이 자꾸 껴서 아, 뭐 음식물 쓰레기 버릴 때도 조금 번거롭고 위생적이지도 않은 거예요. 여름이 되기 전에 오늘 후딱 바꿔봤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각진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씩, 씩 하면 <laughs> 너무 편할 것 같죠? 헉! 와, 너무 마음에 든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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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슥슥 닦기도 좋고 덮어놔도 괜찮고 완전 만족템.
다음 두 가지. 어, 제가 한 몇 개는 더 와야 되는데 아직 안 왔어요. 우선은 온 것만. 아니 며칠 전에 제 유튜브 쇼츠에 주우재님 유튜브 영상이 이렇게 짧게 짜잔 하고 뜬 거예요. 거기서 이 옷걸이를 강추하시면서 뭐 마찰력이 엄청 좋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와우! 딱 만졌을 때부터 마찰력이 엄청 좋다. 이 비닐이 잘 벗겨지지도 않아요. 이것은 살림의 기술 옷걸이입니다. 이렇게 곡선 형태의 옷걸이고 어깨가 동그랗게 떨어지다 보니까 뭐 옷 같은 걸 걸었을 때 어깨뿔 같은 게 안 생겨서 좋더라고요. <laughs> 이걸 보고 이마를 탁 칠 수밖에 없었던 게, 잠깐만. 제가 급하게 드레스룸으로 왔는데 제가 그 녀석의 하위 버전을 쓰고 있었어요. 옷걸이가 뭐야? 옷걸이면 옷을 버텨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냥 얌전히 걸어놨을 때는 괜찮거든요. 근데 옷을 뭐 넣고 빼고 하다 보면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 봐봐. 이거 봐. 아니 이게 걸려서 버텨야 될 거 아니냐고. 이 정도면 그냥 옷, 옷 스침이지. 안 떨어져. <laughs> 진짜. 이거야. 이거야. 와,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이걸로 다 바꾸고 싶다, 진지하게. 그리고 이거는 살림템은 아니지만 저의 필수템. 전에 보여드렸던 콜라겐입니다. 전에 협업했을 때 올려드린 할인 링크 있잖아요. 뭐 이거 지원받았다거나 뭐 거기서 보내줬다거나 이런 거 아니고, 저도 그 링크로 내돈내산에서 여덟 병이나 추가 구매했어요. <laughs> 이제 이거 광고 영상 아니니까 솔직하게 그냥 말해도 되잖아. 저는 맨날 집에서 생얼로 나오고 또 카메라를 찍고 이러다 보니까 피부가 되게 신경 쓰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쌩얼인데 엄청 비싼 영양제를 드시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저는 딱 필요한 것만 먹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어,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이게 제 기준에선 살짝 비싼 편에 속했어요. 처음에는 요거 한 통 먹는다고 뭐 달라지겠어? 하는 마음으로 먹었거든요. 근데 그때 유튜브로 전후 보여드렸던 것처럼 꾸준히 먹다 보니까 달라지는 걸 느꼈고, 영상으로 뭐 시각적으로도 확인했고, 그러다 보니까 중독자가 되어버렸다고 한다. <laughs> 그리고 이거 드셔보시고 뭐 댓글로 뭐 너무 좋다, 맛있다, 혹시 뭐 추가 진행이냐 공구는 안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저는요 여러분, 지금까지 공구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진짜 채널에 공고 제한이 얼마나 많이 들어온 줄 아세요? 이거 한번 진짜 보여드려볼까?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제 유튜브 계정에 이렇게 공동 구매라고 치면 하루에 최소 다섯 건 이상, 뭐 못해도 한 달에 백 건 이상은 들어와요. 백오십? 뭐 이백 건? 이거 그냥 이렇게 쭉쭉쭉. 아마 이거 말하면서 내려도 아마 이거 끝이 안 날 거야. <laughs> 보이시죠? <laughs> 보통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 어느 정도 활성화가 되면 마켓이나 공구를 대부분 여시는 것 같더라고요. 카더라이기는 하지만 뭐 작게는 몇백, 뭐 많게는 몇천까지 가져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메리트가 있으니까 이렇게 많은 업체들이 저한테 제안 메일을 주시는 것 같은데 아직도 안 끝났어. 분명 수익이 날 수 있음을 알지만 지금까지 안 했던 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은 작은 거부감도 드리고 싶지 않은 마음이 제일 커요. 뭐 돈을 엄청 벌고 싶다 이런 욕심도 없고, 뭐 정말 내가 뭐 미치게 오랫동안 내돈내산으로 잘 쓴 제품이 있다거나 뭐 아니면은 이건 그냥 사기엔 너무 비싸니까 좀 더 저렴하게 사셔라 해서 제가 직접 뭐 버선발로 컨택을 했다면 언젠가는 해볼 수도 있겠죠. 근데 <laughs> 제 성격상 아 쉽지 않을 거예요. 아무튼 말이 길었는데 콜라겐은 뭐 공구 형태로는 안 하고요. 혹시라도 줄리스 초이스 담당자님이 요거를 보신다면 또 저한테 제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진짜 제 찐 내돈내산템이라서 언제든 받을 준비가 되었어요. 이 피시 콜라겐이 되게 비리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하나도 안 비려요. 솔직히 매일 드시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뭔가 효과를 보기 위해서 사지 마시고 그냥 입 터짐 방지용으로 올리브영에서 딱 한 통만 사보세요. 그래서 뭔가 막 단게 땡긴다 싶을 때 탄산수랑 넣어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어, 열심히 뜯었다. 진짜네? 이야, 절견이다. 머리 딱 자르고 왔는데 기다리던 녀석들이 다 도착했어요. 완전 대박이잖아. 딱 맞췄어, 어쩌면. 지금 저기 엄청 큰 것도 있어요. 바로 에어프라이어 <laughs> 산 게 드디어 왔는데 그건 여기 못 올리니까 어떤 걸 샀는지 한번 뜯어볼게요. 근데 여러분, 저 진짜 엄청 버티고 버티다가 산 것들이 많아서 좀 말이 많을 수 있어요. 귀가 터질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야!
자, 첫 번째는 바로 오일병입니다. 오일병을 샀어요. 저 원래 기존에 쓰고 있던 이케아 오일병 있잖아요. 그게 쓰면 쓸수록 막 오일이 막 질질질질 흘러가지고 속이 너무 답답한 거예요. 씨름을 하다가 몇 년 만에 바꿔봤어요. 여기 오일 스프레이가 되게 유명한데 이 병의 색깔마다 담는 게 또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갖고 오일병 바꾸면 이걸로 해야지 하고 벼르고 벼르다가 사봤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는 이미 유명한 상품이어서 제가 굉장히 늦게 산 편일 수도 있어요. 일단은 씻어서 써야 되니까 패스. 그 다음 이거 분명히 그걸 거야. 저 설탕병이랑 엄청나게 씨름했던 거 아시죠? 이 녀석 이것도 이케아 거. 쓰면 쓸수록 앞부분에 설탕이 응고돼가지고 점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썼는데 바꾼다 바꾼다 하다가 몇 개월 만에 드디어 바꿉니다. 아, 나도 그냥 바로바로 살 수 있는 사람이면 얼마나 좋을까. 왜 이렇게 알아봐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아주 기가 막힌 걸 샀거든요. 이름하여 스푼이랑 양념통이 일체형 된 거. 이거 보세요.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우리가 양념 쓸 때 스푼을 이렇게 꺼내서 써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어요. 완전 아이디어 상품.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이 스푼이 그냥 우리가 쓰는 일반 스푼 사이즈랑 똑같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 이것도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거여서 나중에 그 숟가락을 깎아서 여기다가 넣어볼까 봐요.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제발 이번 양념통 나와 오래오래 갈 수 있기를. 근데 뭔가 예감이 좋아요. 고장이 나기가 힘든 구조라. 음. 이렇게 네 개가 한 세트인 상품이고 깨, 굵은 소금, 설탕, 고춧가루 요렇게 넣을 것 같아요. 씻어서 써야 되니까 패스. 그 다음은 짜라란, 냉장고 회전 트레이입니다. 왜 그 우리 집에 꼭 놔두는 필수 소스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레몬즙, 돈가스 소스, 뭐 치즈 이런 것들은 집에 꼭 하나씩은 있지만 이걸 매일같이는 먹지는 않으니까 이걸 앞에 두 잔이 자리 차지가 심해. 그렇다고 뒤쪽에 두 잔이 찾을 때마다 힘들어. 그래서 냉장고를 좀 똑똑하게 사용할 겸 이걸 사봤어요.
한번 넣어봐야겠다. 여기다 그냥 이렇게 쓱쓱 집어넣으면 된다는 거 아니야. 어떡해. 벌써 너무 만족스러워. 이런 비슷한 상품이 많았는데 저는 그냥 쿠팡에서 리뷰 제일 많은 걸로 샀고, 뭐 굴러가는 것도 굉장히 부드럽고 가성비도 괜찮고 잘 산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원래는 이쪽이 다 양념을 넣는 곳이었거든요. 와, 미쳤어. 옛날 같으면은 와 이렇게 이렇게 했었던 거를 이렇게 이렇게 찾는다는 거 아니야. 만족. 아, 이거는 뭔가 보여드리기 조금 부끄럽다. 제가 기존에 쓰고 있는 칼이 있었는데 이게 처음에 그냥 초, 초, 초가성비템을 산 거다 보니까 이게 무슨 그지꼴이람? <laughs> 이렇게 돼버렸어요. 아이고, 심지어 이 세트였던 가위는 말이죠. 이거 봐봐. 그 무엇도 썰 수 없는 지경에 <laughs> 이르러 버렸다고 한다. 정말 쓸 수 있는 데까지 쓰고 쓰다가 더 이상은 저걸로 뭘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서 바꿨습니다. 칼이랑 가위 두 개 다 다른 브랜드인데 가위는 올스텐으로 된 거 샀어요. 이 가운데가 분리가 되어 있어서 위생적으로 쓸 수 있어서 Good. 지금 당장 뭐 썰어볼 게 없어가지고 저는 일단 잘리는 절삭력 영상 보고 산 거거든요. 어디? <gasps> 뭐야, 나 너무 깜짝 놀랐어 진짜로. 이거 더 두껍게 해서. 어머나! 아니, 이거 진짜 좋다. 이게 올스텐이라서 뭐 고무나 이런 부분에 끼는 것도 없고 이렇게 분리되는 것도 짱이죠. 이렇게 생긴 가위가 꽤 많았는데 토리베가 제일 유명한 것 같아서 토리베 가위로 샀습니다. 요거는 칼. 제가 뭐 하나 살 때 진짜 이것저것 알아보고 사는 엄청 피곤한 성격이에요. 그래서 유튜브에 칼 비교라고 치니까 아니 어쩜 이럴 수가 있어? 식칼 이십이 종. 와, 어쩜 이런 귀인이. 진짜 너무 진심인 것 같아서 제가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어요. 저거를 다 보고 나서 최종적으로 고민했던 게 카이세키 만주 그거랑 글로벌 나이프 두 가지였는데 제가 이렇게 생긴 일체형 스텐칼은 처음 써봐요. 그래서 잘 맞을지 어떨지 모르니까 우선은 이 가성비로 유명한 카이 거를 먼저 써보자. 써보고 일체형이 정말 잘 맞으면 그때 글로벌 나이프로 넘어가려고 우선 가성비 좋은 걸로 샀습니다. 하나는 중식도, 하나는 일반 식칼이에요. 이 정도면 진짜 안 무거운 건데? 당장 뭐라도 썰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일체형 스텐칼이어서 되게 무거울 줄 알았는데 제 기준에서는 생각보다 가벼운데요? 이렇게 이쪽에 각인이 살짝 들어가 있고 일반 식칼은 진짜 가볍다. 중식도는 살짝 이것보다 무겁기는 한데 어? 스크래치 상품 왔다. 음! 또 저에게 보조개 사과 같은 녀석이 왔네요. 잘 보일진 모르겠지만 <laughs> 흠집이 조금씩 있어요. 근데 뭐 사용하는데 지장은 없으니까 또 그냥 씁니다. 요즘 호기운이 안 좋네, 초원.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여러분, 제가 드디어 드디어 애플을 샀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에 나온 것들은 뭐 광고, 제품 지원, 무료 뭐 협찬 이런 거 하나도 없고 전부 내돈내산템이에요. 사실 제 요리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 F 광고도 진짜 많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것도 그냥 다 거절했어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공부도 거절해, 광고도 거절해. 그리고 다 거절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유튜브로 어떻게 벌어먹고 사니? 참나. 네. 자, 짜라라. 요거는 제가 이번에 새롭게 구매한 쉘퍼라는 브랜드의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요거를 선택한 이유가 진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니 제가 예전에 에어프라이어 바꿀 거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주기적으로 댓글로 물어봐 주신 구독자님들이 계세요. 그렇게 기다려주셨는데 뭔가 광고를 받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면 아무리 제가 이걸 선택해서 골랐다고 해도 이 사람 마음이라는 게, 아, 저 사람 광고 아니어도 저거 샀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또 저는 에어프라이어 같은 소형 가전은 한 번 사면 진짜 꽤 오래 쓰는 편이라 그냥 순도 백 퍼센트 내 의지로만 사자 싶어서 뭐 이것저것 따져보고 뭐 비교해보고 하다가 조금 늦었습니다. <laughs> 아무튼 요거를 샀어요. 예쁘죠? 쉘퍼 제품이고 부드러운 베이지 골드 이런 느낌인데 안에를 보면 이렇게 통 스텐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막 닦아도 청소하기 쉽고 열선 노출도 안 되어 있고 사이즈 넉넉하고 디자인 깔끔하고 안 살 이유가 없었습니다. 제가 에어프라이어를 고른 기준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우선 열선 노출 없는 거. 에어프라이어는 열선이 노출되어야 음식이 뭔가 좀 더 바삭하게 익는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한 이, 삼 년 뒤에는 아기를 가질 예정이어서 뭐 그게 뭐 몸에 엄청 안 좋다 이런 거는 아니지만 어, 혹시라도 몸에 안 좋을 수 있는 거는 진짜 사소한 거라도 그냥 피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열선 노출은 B. 그리고 두 번째, 대대익선. 제가 예전에도 저처럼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F는 <laughs> 대대익선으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렸던 것 같은데, 전 요리 좋아하고 집밥 자주 해 먹으니까 십오 리터 이상 혹은 이십 리터일 것. 그리고 세 번째, 청소. 청소 이거 너무 중요해요. 어, 나 지금 약간 쪼보스테 같은데. 자, 그래서 어떤 후보들이 있었느냐. 첫 번째, 첫 번째 후보군이 아마 보토였을 거예요. 살림이나 요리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인스타그램에서 한 번쯤 보셨을 그 제품. 제 기준에서는 아쉽게도 그 위쪽에 열선이 노출되어 있어서 패스를 하게 됐고, 무엇보다 그 이 후기글을 봐버린 거예요. 아유, 이거 보세요, 세상에. 제목부터가 와우. 물론, 물론 이 후기가 이 제품의 전체를 아우를 수는 없겠죠. 인스타그램 공부하시는 분들만 해도 정말 꾸준히 잘 쓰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분 블로그 내용에 따르면 음, 음, 어, 절대, 절대 뭐 비방의 목적 이런 게 아닙니다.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잘 쓰고 있어요. 다만 제가 왜 결국은 요거를 안 사게 됐는지의 과정을 말씀드리다 보니 이 이야기를 드린 것 뿐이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 후보가 아마 풀무원이었을 거예요. 이게 하도 봤더니 <laughs> 디자인이 대충 그려지는데 뒤쪽 벽면에 오돌오돌한 거. 저는 제원전자가 약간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게 닦을 때마다 너무 힘들어서 이번에 바꿀 때는 무조건 스팀에 민자 무늬인 걸 사고 싶다 했기 때문에 패스. 그 다음이 뭐였지? 어, 맞아 맞아, 이거였다. 아니, 이쯤 되니까 열선 노출 없으면서 뭐 스팀 되고 넉넉한 F는 없나 보다 하고는 <laughs> 약간 마음을 접어가고 있었는데 찾아보니까 있는 거예요. 바로 요거 보이냐? 디디오랩. 완전 마음이 얘한테로 확 갔었어요. 열선도 안 나와. 이십 리터로 넉넉하기도 해. 그래서 제가 바로 구매를 했느냐? 그럴 리가. 디자인이 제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laughs> 그렇게 최종 선택을 받은 마지막 후보군 쉘퍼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이거 정말 제 돈 재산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제 니즈를 완전 백 퍼센트 충족시키지는 못했어요. 왜냐면 열선 노출이 안 된 제품은 좀 더 돌려야 된다는 것도 있기는 한데, 일단 가격이 여기서 조금 더 저렴했으면 좋겠고, 저는 쇠테리어 디자인을 <laughs> 좋아하니까 이런 화이트보다는 그냥 뭔가 스텐 소재 이렇게 되어 있으면 좋겠고, 이런 거 막 저런 거를 따져보다가 이제 정신이 차린 거죠. 이런 거는 없다. 네, 그럴 거면 내가 만들어야 된다 싶어서 시중에 나와 있는 F 중 이십 리터 이상의 용량, 뭐 열선 비노출 제품, 디자인, 스팀 기능을 전부 고려하면 Choif 제품이 제가 찾던 거에 가장 가까웠어요. 그러니 요거를 살 수밖에 없었다. 아쉬운 점은 브랜드가 익숙하지 않은 곳이라는 거예요. Choif는 처음 들어보기도 해서 뭐 에이에스나 그런 씨에스 대응이 어떨지 감이 안 잡히는데 그래도 뭐 리뷰 수가 꽤나 많더라고요. 요렇게 사백, 어, 사백삼십구 개 꽤나 많은 편이었고, 또 제가 이거를 구매하기 전에 그 뽀큐트님이 올려주신 에어프라이어 영상을 다 봤어요. 거기서 이제 뭐 에어프라이어가 대부분 상향 평준화가 되었다 이런 말씀에 정말 격하게 공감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 저 제원전자도 처음 한 브랜드였고 막 그렇게 후기도 많지 않았었는데 거의 죽여달라고 아우성 칠 만큼 <laughs> 진짜 뽕을 뽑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믿고 사봤습니다. 자라라. 제가 구매한 살림템들을 전부 뜯어봤어요. 아, 근데 또 너무 무서워. 제가 저번에 그 전자레인지 언박싱한 영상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올렸는데 그냥 바로 저 보고 사셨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laughs> 그걸 보고 혹시 사셨는데 어, 별로면 어떡하지 싶어서 너무 걱정되는 거예요. 제가 무슨 그거 뭐 광고 진행한 것도 아니고 제가 그걸 만든 사람도 아닌데. 그래서 이거는 제가 꼭 후기를 남길 테니까 아직 이게 바로 사지 마세요. 절, 절대로, 절대로. 우선은 제가 저거 제원전자 상품을 기름지는 요리 한 세 번은 더 해먹고 버릴 거예요. 그렇게 마지막에 쓸 수 있을 때까지 쓰고 버릴 거라서 어, 한 한 달 뒤쯤 이거 후기로 알려드릴 테니까 꼭 그거 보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사셨으면 안 돼, 정말로. 저는 기계 전문가가 아니라고요.